요 색과 이렇게 두 개도 좀 또 구조적인 측면까지 좀 살펴. 안녕! 이걸 같이 넣어줘야 좀. 이제 정오뉴스가 끝나고 아나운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특보 대기를 하는 거예요. 화재 사고나 큰 국가적인 재난, 제가 대기를 하고 있다가 바로 뉴스를 할 수 있도록 좀 이 상태로 사무실에 있습니다. 화장을 분장 선생님들이 다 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막 평소에 할 일은 많진 않은데 제가 진짜 자주 쓰는 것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이거는 진짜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돼요. 이게 컨실러 같은 거거든요. 저는 항상 눈썹을 엄청 연하게 해줘야 되더라고요. 눈썹이 진하면 전체적으로 인상이 좀 강해지는 게 너무 싫어서 늘 분장을 받고 이걸로 제 눈썹을 이렇게 살짝살짝씩 지워줍니다. 얇고 연하게. 그리고 이 눈썹이 두꺼워 보일 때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좀 지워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너무 많이 지웠다 이러면 이 삐아 펜슬로 수정을 해줍니다. 제가 그 슈에무라 펜슬 유명하다는 것도 많이 써보고 했는데 이게 제일 자연스럽더라고요. 약간 저처럼 똥손이신 분들은 얇은 펜슬로 눈썹을 그려줘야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알게 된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방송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이 파우더죠. 이 라벤더. 아나운서 화장은 번들거리면 안 돼요. 이게 조명 앞에서 너무 막 기름기가 잘잘 흘러 보여서 항상 이렇게 좀 매트하게 화장을 마무리해줘야 됩니다. 진짜 자주 쓰는 거는 딱 요 두 개인데 이거는 제가 송혜교 메이크업 아티스트 영상에서 본 것 같거든요. 요 색과 요 색만 써요. 이거를 N통째 계속 쓰고 있는데 저희 메이크업 선생님도 저 화장을 해주시다가 이거를 쓰시는 거예요. 그 쌤도 똑같이 요 딱 두 가지 색만 쓰시더라고요. 이거는 뭐 워낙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눈 아래 애교살이나 눈 앞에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제가 애교살을 항상 만들어주거든요. 이거 진짜 이게 투명 마스카라거든요. 속눈썹을 가닥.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토마토를 넣어줬고요. 갈기 쉽게 아주 살짝 물을 넣어줍니다. 저는 100ml 정도 이렇게.
올리고당을 살짝 넣어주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4개를 넣어줄 겁니다. 얼음까지. 이제 씻고 나왔습니다. 회사 가자. 제가 아침마다 꼭 지켜주는 루틴이 있는데요. 요거 두 개를 항상 먹어줘요. 이거는 유산균이고 제가 아침 붓기가 엄청 심한 편이라 항상 이렇게 챙겨주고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과 함께 먹어줍니다. 이 컵은 제가 KBS 아나운서국 놀러 갔을 때 선물로 받은 건데 잘 쓰고 있어요. MBC 최고. 천으로 돼 있거든요. 이제 벌써 날씨가 추워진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감기 같은 게 걸리면 가장 먼저 목감기에 걸리고 감기에 걸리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이제는 절대 목감기에 걸리지가 않아요. 그게 어떻게 그러냐. 약간 목이 칼칼할 때 있죠. 그때 이런 스트렙실이랑 미놀이라는 제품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둘 중 하나를 꼭 먹어줘요. 스트렙실은 약간 레몬민트 향이어서 좀 달달하게 가볍게 먹을 수 있고, 아, 오늘 진짜 목감기 제대로 올 것 같다 하면은 맛이 진짜 없어요. 이 미놀이라는 거를 먹어주는데 칼칼할 때 미리 먹어주면 저는 목감기로 완전히 발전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목에 진짜 좋은 게 배도라지랑 레몬 생강이거든요. 이렇게 두 개도 좀 챙겨 먹어주고 있어요. 진짜 종로 1층 1주점 여러분, 또 시예요. 아, 저 진짜 너무 여름 쿨 톤인 저에게 너무나도 어울리는. 헉, 어떡해! 너무 예쁜데요? 헉, 너무 예뻐. 이게 사이즈가 근데 프리 사이즈여가지고 조금 큰 거 같긴 한데 이게 약간 지워주는 거거든요? 물파스처럼 바로 지워줘요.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는 소중하니까. 이 뜯을 때 너무 쾌감 넘치지 않아요? 짜잔! 발 색깔 바지입니다. 여기에 매치해줘도 예쁠 것 같은데? 너무 설레요. 너무 설레요. 이렇게 침대에 펼쳐봤는데요. 두 개 같이 매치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카메라엔 그냥
서 있는 젊은 사람 우리밖에 없어.
<laughs> 와. 아, 이게 근데 진짜 영상에 잘 안 담긴다. 켰어? 켰어. 야, 불러봐, 불러봐. 불렀어.
다 비슷해.
억새가 멀리서 봤을 때 엄청 풍성해 보이는데 항상 가까이 가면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 멀리서 보면 짠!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비극, 희극.
안녕하세요. 몸 건강을 챙기는 것만큼 중요한 게 마음 건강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저한테 책 추천해달라는 분들 많이 계셨거든요. 이번에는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 읽으면 좋을 만한 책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이 샤덴프로이데라는 책인데, 샤덴은 독일어로 불행을 뜻하고 프로이데는 기쁨을 의미한대요. 남의 불행을 보고 기쁨을 느끼는 인간 본성의 감정을 좀 다룬 책인데, 이게 그냥 단순히 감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뇌과학적으로 남의 불행을 보고 기뻐하는 감정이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 그리고 사회 구조적인 맥락 속에서 이걸 좀 이해하거든요. 사실 이 책에서는 그런 감정을 좀 인간의 추악한 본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어찌 보면 남한테 쉽게 말하지 못하는 나의 감정들을 이 책을 통해서 좀 더 이성적으로 이해를 하고 그런 나 자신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타인이 저에게 보이는 그런 샤덴프로이데 같은 감정이 있을 수 있잖아요. 왜냐면 이게 꼭 정말 극단적인 불행뿐만이 아니라 정말 가까운 사람이 잘 됐을 때 100% 축하해주지 못하는 마음, 주변에 잘 나가는 지인이 조금 몰락했을 때 약간의 기쁨이 올라온다든지, 인간 본성들이 갖고 있는 어찌 보면은 반사회적인 감정들이 어떻게 또 발현이 된 건지, 아니면 사회가 그걸 조장한 건 아닌지 구조적인 측면까지 좀 살펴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오히려 남을 좀 더 잘 이해하고 나 스스로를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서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개념 자체가 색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재미있게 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색인간. 이 작가님이 원래 웹사이트에 소설을 연재하다가 이게 너무 재밌어서 책으로까지 발간이 됐는데, 저는 좀 지치거나 기분이 울적할 때 이 감정을 그대로 직면하는 것보다는 다른 생각으로 시선을 돌림으로써 극복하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오히려 지칠 때 소설책 같은 것들을 읽으면 더 시간이 빨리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은 좀 소설 중에서도 인간 내면의 감정선을 정말 섬세하게 바라본 작품들이 매력적인 게 있고, 문장력 하나하나, 표현 하나하나를 좀 감탄하면서 음미하는 소설도 있고, 여러 가지의 그 매력들이 있지만 이 소설은 블랙미러라는 넷플릭스 작품 아세요? 그 작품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사회를 풍자하는데 그걸 좀 SF적인 소재로 풀어서 에피소드가 한 권 내에 좀 많거든요. 근데 하나하나 읽으면서 와, 띵하게 되는, 동시에 이 현실 사회에 대한 비판적인 생각도 갖게 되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인데, 아유 하울의 움직이는 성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거는 우리가 아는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아니에요. 이게 압둘라와 양탄자? 라는 내용이거든요. 아예 다른 소재인데 하울의 움직이는 성처럼 좀 판타지적인 요소들이 많이 있어서 이 세상이랑 단절하고 싶을 때 <laughs> 여러분 그냥 진짜 시간 때우고 싶을 때, 판타지적인 세계에서 좀 위안을 얻고 싶을 때 이 책 추천드립니다. 이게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검색을 해봤더니 3까지도 나왔더라고요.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 팬분들이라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학부는 국어국문학과 나왔거든요. 근데 나무위키에 제가 건반악기학과 졸업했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나기들고 PD 선배가 그걸 듣고 수정을 해주셨어요. 국어국문학과라고. 근데 최근에 다시 또 건반악기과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물론 그렇게 돼서 제가 음악회 관련 프로그램에 섭외를 받기도 <laughs> 했는데 오히려 좋아. <laughs> 근데 저는 이대 인문과학부로 입학을 해서 국어국문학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책도 정말 많이 읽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원하시면 좀 주제에 맞는 책들 종종 많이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좀 뭔가 지치고 힘들 때 저는 그 감정에 너무 사로잡히는 것보다는 그냥 오히려 약간 도피하고 좀 다른 곳에 시선을 두면서 극복하는 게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인생사가 내 마음대로 다 되지 않는 게 또 인생이고 하니까 그거를 잘 견뎌내고 좀 아무렇지 않게 툴툴 털어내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혹시 지금 마음이 지치고 힘드셨던 분들 제가 추천해드린 좀 재미난 책 읽으면서 시간 보내시면 어떨까요?
I've been busy filling up pages. I've been busy filling up. I'm all done with scheming and conquest.